안녕하세요. 부잣집 부동산입니다. 소개드리는 매물은 트리우스 광명의 가장 큰 평수인 백이 A타입인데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현관, 주방 팬트리와 대형 드레스룸, 그리고 특화된 옵션까지 볼거리가 많은 매물입니다. 넓은 현관 입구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신발장과 팬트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을 상하부장으로 나뉘어 여유롭게 정리하실 수 있고요. 중간에 매립등을 설치해서 장식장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 거울 도어를 열면 팬트리가 있고요. 시스템 선반을 이용해서 다양한 물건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백이 A타입의 공용 욕실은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슬라이딩 욕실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정면에 있는 방입니다. 유리난간의 통창이라 채광과 통풍에 좋고요. 반대쪽에는 조합원 옵션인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복도를 따라 나란히 있는 방은 방금 보신 방과 같은 사이즈의 삼천 사이즈고요. 널찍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천팔백 사이즈의 엄청난 개방감을 자랑하는 거실입니다. 바닥 타일로 시공해서 벽면 대형 아트월과 어울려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고요. 큰 거실 사이즈답게 통창으로 보이는 거실 조망도 아주 멋집니다. 반대쪽에는 주방이 있고요. 주방 옆에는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백이 타입은 방 네 개인 구조로 알파룸은 이천칠백 사이즈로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방금 설명드린 주방 팬트리가 있고요. 도어를 열면 깊은 공간에 널찍한 팬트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디귿자형으로 요리 공간과 작업 공간이 구분되어 있고 주방에 큰 창과 아이코벤 일체형 후드가 있습니다. 바로 옆 공간은 다용도실이고요. 일체형 세탁기를 두실 수 있고 큰 창을 통해 환기에도 좋습니다. 큰 평수임에도 슬라이딩 장을 옵션으로 설치하셨고요. 그럼에도 삼천구백 사이즈의 널찍한 방이라 공간이 충분합니다. 파우더룸이 있고요.
옵션을 추가한 특화된 대형 드레스룸입니다. 팔십사 사이즈와 깊이는 동일하고 폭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넓어진 크기입니다. 벽면과 선반이 확실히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백이 A타입의 부부욕실에는 욕조가 있고요. 슬라이딩장과 세면대, 비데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발코니에도 햇살이 잘 들어오고요. 옆쪽에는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전세 문의는 부잣집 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